안녕하세요, 변소장입니다. 오늘 만나볼 매물은 창원시 의창구 대산면에 있는 아주 괜찮은 촌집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 지목은 대지입니다. 대지면적은 149평, 건물 면적은 25평입니다. 구조는 조죽조이고 슬라브 지붕입니다. 구성은 방 2개, 주방, 거실, 화장실로 되어 있고 주택 기준으로 남동향입니다. 진입로는 약 4m 정도이고 준공일자는 1995년 7월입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 물은 시상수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건의 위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매물은 남밀양 IC에서 25분, 상남진 IC에서도 25분, 진영 IC에서도 25분 이내에 접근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창원, 김해, 양산 등지에서도 30분에서 40분 이내에 접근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해당 매물은 밀양뿐만 아니라 창원, 김해, 양산 등 주변 인근 도시 어디서나 접근성이 너무 좋습니다. 항공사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매물은 여기 진입로를 통해서 이렇게 진입을 합니다. 도로는 아스팔트 포장이 되어 있고 폭은 약 4m 정도 됩니다. 집 앞에 주차장이 있고 차량 2대 정도는 충분히 주차가 가능합니다. 여기가 대문이고 여기가 마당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해당 주택이고 작은 텃밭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땅 모양은 보시다시피 네모 반듯하지는 않지만 현재 허지 없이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향은 주택 기준으로 남동향입니다. 항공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십시오.
현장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멀리 보이는 곳이 진영 신도시인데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해당 매물은 밀양뿐만 아니라 창원, 김해, 양산, 부산 등 주변 도시와 사통팔방 접근이 용이합니다. 보이는 도로가 진입로이고 앞에 보이는 곳이 주차장입니다. 담 너머로 보이는 집이 오늘의 주택입니다. 진입로는 아스팔트 포장이 되어 있고 도로폭은 약 4m 정도 됩니다. 주차는 차량 2대는 충분히 주차가 가능합니다. 보시다시피 집 앞 주차장 주위에도 하단을 만들어서 각종 조경수와 꽃들로 잘 가꾸어 놓았습니다. 집 앞 대문도 상당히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집 대문에서 본 집안 모습입니다. 마당에 잔디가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고 집안 양옆으로 하단에 조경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소나무도 고급스러워 보이고 집의 품격을 한층 더 높여주는 것 같습니다. 집 양옆으로 있는 하단을 한번 보겠습니다. 집주인께서 꽃과 나무를 너무 좋아하셔서 값비싼 꽃과 나무들이 하단에 많이 심겨져 있습니다. 잠시 하단을 좀 더 자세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 주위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집안에 난로가 있는데 주인께서 부지런하게도 장작을 많이 패놓았습니다. 집 뒤쪽도 담으로 경계가 잘 구분되어 있고 정리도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집 우측편에 보시다시피 작은 텃밭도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정도 크기의 텃밭이 전원생활하기에는 딱 적당한 크기인 것 같습니다. 옥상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옥상에서 본 집 밖 풍경입니다. 사방이 탁 트여서 시원한 느낌이 듭니다. 집 앞 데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흔들 의자도 보이고 예쁜 화분들로 세련되게 꾸며 놓았습니다. 이제 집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이 보이고 우측으로 신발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입니다. 집안은 보시다시피 세련되게 올 리모델링이 되어 있습니다. 집안 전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주택은 방 2개, 거실, 주방, 화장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집안에 난로도 보이고 보시다시피 천정에 등을 달아 은은한 느낌을 들게 합니다. 안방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이 널찍하고 남동향으로 창이 있어서 채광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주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시 아파트 못지않게 세련되고 깔끔한 주방입니다. 화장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손댈 데 하나 없이 깔끔하게 리모델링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옆 작은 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방과 마찬가지로 남동향으로 창이 있어 채광이 좋을 것 같고 방도 아담하고 다락도 있습니다. 거실 창에서 본 마당 모습입니다. 해당 주택의 모든 창은 보시다시피 최고급 소재의 이중창으로 다 교체해서 단열이 엄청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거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도 깔끔하게 리모델링이 되어 있고 이중창에 앞에 보이는 난로를 틀면 주인 말씀으로는 한겨울에도 거실에 전혀 난방이 필요 없다고 합니다.
이제 밖으로 나가서 현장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집 앞 현관에서 본 마당 모습입니다. 해당 주택은 보시다시피 조경이 잘 되어 있고 집안도 세련되게 리모델링된 정말 보기 힘든 촌집입니다. 서둘러서 빨리 보러 오십시오. 이상 현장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나본 매물은 창원시 의창구 대산면에 있는 촌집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 지목은 대지입니다. 대지 면적은 149평, 건물 면적은 22평입니다. 매매가는 3억입니다. 접근성 좋고 깔끔한 촌집을 찾는 분에게 해당 주택을 추천드리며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